아유, 잘생겼다고 해주는 원추밖에 없다. 고마워요. 근데 그거 있죠. 가족들끼리 모이면 명절이나 이럴 때 내가 봐, 누가, 내가 딱 봐도 나를 봤을 때 살이 쪘어. 누가 봐도 나, 살이 찐 거야. 내가 나를 판단했을 때. 근데 이제 가족들을 만났을 때 갑자기 와우, 되게 되게 건강해 보이네. 왜 이렇게 이뻐졌어? 요거는 오, 이거 기분이 그렇게 좋진 않아요. 그거는 어른, 그러니까 할머니나 어르신들 이제 그렇게 말씀 많이 하시잖아요. 그거는 어, 감사합니다 하는데 오, 이거 아닌데? 약간 이런 느낌. 원추들도 나한테 그러는 거잖아. 나 이렇게 살쪘을 때 막 많이 먹었을 때 제일 많이 먹어, 많이 먹고 살쪄, 뭐 볼살 이렇게 모찌모찌가 예뻐. 이것도 다 그런 느낌인 거 아니야? 진심을 오해하지 말아줘. 아, 농담이에요. 절대. 완전 농담이었어요. 절대 원추는 당연히 진심이라고 생각하죠. 무슨 말이야.